코로나십구로 인해 천구백구십사 년에 대한민국 경륜이 출범한 이후 가장 오랜 기간 동안 휴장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창원 경륜도 이천 년 십이월 팔일 개장 이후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창원 경륜 창립 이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이지만 경륜 경기를 열 수 없어 아쉽지만 지난 십구 년간의 역대 대상 경주들을 돌아봤는데요. 오늘은 그중 이천삼 년과 이천오 년에 열렸던 벚꽃 경륜 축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오 년 사월 삼일에 열린 제오 회 벚꽃 경륜 축제였는데요. 사실 조호성 선수는 두말하면 입 아픈 경륜의 전설이죠. 조호성 선수는 그랑프리 삼 연속 우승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을 뿐만 아니라 통산 연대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삼 연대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결국 사 년여의 경륜 캐리어에서 사 위 이하의 성적은 거의 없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천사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사 년 연속 최다 상금 수입자였을 뿐만 아니라 사십칠 경기 연속 연승을 기록하는 놀라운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조호성 선수가 경륜을 뛰었던 기간 동안 단승식은 거의 일 점대의 배당이었는데요. 그러니 조호성이 나오는 경기에서 조호성을 빼놓고 베팅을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였습니다. 이날도 경륜 팬들이 선택하신 선수는 확고부동, 경륜의 전설 조호성 선수였습니다. 최종 배당률도 당연히 조호성 선수를 중심으로 이 착 찾기 양상이었는데요. 자, 이날 경기를 보면 이경곤 선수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경곤 선수는 선행형 선수였는데요. 먼저 바깥쪽으로 움직이며 선행 타이밍을 노리는 이경곤 선수인데요. 자, 이때 뒤쪽에서 기습적으로 앞쪽으로 나가면서 변칙을 노린 박진우 선수. 이 박진우 선수 때문에 더 이상 완급 조절을 할 수 없었던 조호성 선수는 앞으로 나가게 됐고 경주를 주도했습니다. 조호성 선수가 먼저 나가자 이경곤 선수는 다시 본인의 주 전법인 지구력을 발휘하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경곤 선수가 다시 넘어가기는 어려워졌고 이를 통해 힘을 비축하면서 기회를 노렸던 정해권 선수에게는 이제 젖히기 기회가 왔습니다. 뒤늦게 뒤쪽 상황을 알아차린 조호성 선수가 탄력을 받은 정해권을 대상으로 버티기에는 늦은 상황이었는데요. 결국 이경곤 선수가 이날 이 코너까지 잘 버텨준 바람에 정해권 선수에게 절호의 젖히기 타이밍이 왔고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정해권, 조호성 순으로 경기는 마무리되었고 최종 쌍승 배당은 구 점 육 배, 삼 위는 지성환 선수가 차지하면서 삼복승은 십 점 오 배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날 조호성 선수를 상대로 젖히기 타이밍을 얻어낸 정해권 선수가 우승을 가져간 제오 회 벚꽃 경륜 축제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삼 년 사월 육일 이날 경주는 제삼 회 벚꽃 경륜축제로 윤영수, 최용진, 정영훈, 송기훈, 주광일, 현병철, 김민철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날 경주에서는 현병철이 인기 일 위, 주광일이 이 위로 경륜팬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최종 배당률은 현병철, 주광일의 쌍승 배당이 이 점 칠 배, 현병철, 정영훈이 사 점 팔 배, 현병철, 최용진이 오 점 영 배, 주광일, 현병철이 오 점 일 배로 최종 인기 배당을 형성했습니다. 아시아 최고의 스프린트로 활약했던 현병철 선수는 이천 년 경륜 입문과 동시에 일 년 선배 지성환 선수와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며 곧바로 전성기를 맞이했던 선수입니다. 특히 이듬해인 이천일 년 그랑프리 경주에서 단숨에 우승을 거머쥐면서 활약했던 현병철 선수였는데요. 여기에 맞서는 주광일 선수는 사기 레전드로 불리우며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서 선행으로 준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범창원권 이, 삼 기 선배들의 대항마로 급부상하면서 경륜 전성기를 이끌었던 주광일 선수. 이천삼 년 당시에는 여전히 특선급에서 활약하는 선수였습니다. 이날 유도원 퇴피전에 주광일과 정영훈이 다시 한번 자리 잡기에 나서는데요. 정영훈 선수가 먼저 자리를 잡고 그 앞쪽으로 자리를 잡아볼까 했던 주광일은 자리를 잡지 못하고 결국 김민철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경주 편성을 보면 이때 선행이 가능한 선수는 김민철과 송기훈 선수였는데요. 일단 김민철 선수가 먼저 움직입니다. 자, 김민철의 바깥쪽에서 다시 움직이는 송기훈 선수인데요. 송기훈이 선행을 갈 것으로 보고 최용진은 송기훈을 마크했고 주광일 뒤쪽에 자동 마크되었던 현병철은 결국 순간 바깥쪽으로 라인을 변경했습니다. 본인이 힘도 한번 못 써보고 갇히지 않을까 순간 생각을 한 것 같은 현병철 선수. 삼 코너 부근부터 젖히기 타이밍을 완전히 잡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 라인이 기량이 비슷하다면 바깥쪽에서는 탄력을 받기 때문에 이날 현병철의 라인 변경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날 경주는 현병철, 주광일 순으로 쌍승 배당은 이 점 칠 배였는데요. 현병철과 주광일의 대결에서 많은 분들이 예상한 것처럼 현병철의 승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올해 창원경륜공단은 구월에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로 사상 초유의 휴장기를 겪으면서 경륜팬 여러분과 경륜 선수, 시행체의 아쉬움이 무척 큰 상황입니다. 얼른 예전과 같이 건강한 모습으로 선수와 팬 여러분이 하루빨리 만날 수 있기를 희망하고 기대해봅니다.